안녕하세요. 청소부입니다. 지금 이 시점에서 가장 위험한 사람이 누굴까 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이철규인 것 같아요. 빼박인 증거들이 차고 넘치는데 완벽하게 부인을 한다. 예, 나는 아니다. 나는 아예 모른다. 이렇게 부인을 할 때는 정신적으로 뭔가 굉장히 불안하고 이걸 이렇게 결정할 건지 이렇게 결정할 건지 둘 중에 하나. 이 상황이 됐을 때 사람은 그렇게 극단적으로 부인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철규는 틀림없이 임성근과 주가 조작과 김장환과 김건희와 연결돼 있다라는 것이 특검에서 뭐 이렇게 빼박 증거를 잡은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해서 난 아니야 이렇게 하는 것은 틀림없이 뭔가 있다. 위험하다. 빨리 감옥에 넣어야 된다.